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지난 시간에 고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동학 농민전쟁 당시에 고종이 일본군을 퇴거하라고 요구했다까지만 우리가 알고 있었다가 알고 봤더니 교과서에서 못 봤던 일이 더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죠. 일본군이 동학 농민들을 훨씬 더 잘 토벌을 하니까 나중에는 일본의 전권공사 이노우에 가오루가 일본군을 철수시키겠다 하니까 이걸 위협으로 받아들여서 일본군을 눌러 앉힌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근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근대 민주공화국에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오기까지 틀림없이 근대화라는 과정을 겪었겠죠. 우리의 근대화 과정은 어떤 경로를 거쳐서 진행이 됐는가 라는 것을 사건 중심으로 몇 차례 걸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내일쯤 제가 별도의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조선의 내각 총리 대신을 김홍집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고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근대로 가는 길목에 벌어졌던 몇 가지 풍경을 아무런 평가 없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근대화 과정이 얼마나 어렵고 지난했는지를 느끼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근대로 가는 길목 첫 번째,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 암살 사건입니다. 시기는 1896년 2월 11일 조선 경찰이 조선 총리 대신을 살해했다입니다. 먼저 3.1운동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19년 3월 1일 기미 독립선언서에 주권을 회복하겠다는 주체는 우리 5등입니다. 시민 혹은 국민으로 요즘 말로 번역될 수 있겠죠. 황제 고종이나 순종, 황실, 황민 따위 단어는 그 독립선언서에 보이지 않습니다. 한 달 뒤 1919년 4월 11일 상해 임시정부가 제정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령 제1호가 있습니다. 이름이 대한민국 임시헌장입니다. 제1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죠. 대한제국을 부정하고 새로운 나라는 만민이 주인이 되는 공화국임을 선포한 법령입니다. 대한제국 전주이씨 황실은 다만 우대한다라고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법령에는요.
그리고 그해 9월 달에 이 조항 폐지를 주장했던 여운형은 황실을 벌하자 함은 아니나 집정자의 은혜를 운운함은 어리석은 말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삭제를 해야 되는데 옛날에 봉건 왕조의 그 주권자였던 그 황실에 대해서 은혜 운운하는 말 하지 말자, 어리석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1925년에 임시정부 개정헌법이 나옵니다. 이 개정헌법에는 이 황실 우대 조항 자체가 삭제돼 버립니다. 임시헌장 1조, 이 1조에 규정됐던 민주공화정은 1948년 대한민국 헌법 제1조에도 동일하게 규정이 되죠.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백성, 국민, 시민이 주인인 공화국입니다. 21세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민주공화국은 찬란합니다. 식민시대와 전쟁을 겪은 나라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이 찬란한 공화국이 설립될 때까지 이 땅은 격랑을 헤쳐나왔습니다. 근대화라는 격랑입니다. 일목요연한 설계도에 따라서 국가 지도자들이, 그 당시의 국가 지도자들이 거국일치적으로 근대화 경로를 밟았으면 좋았겠죠. 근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부정하고 버렸던 그 대한제국의 권력층은 숱한 반근대적인 수구적인 정책 그리고 수구적인 행동으로 그 근대화 진행 과정을 방해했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 아니죠. 실질적으로는 1905년에 을사조약으로 나라가 사라질 때까지 근대와 전근대가 반근대가 충돌했던 구체적인 장면을 하나하나씩 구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1896년 2월 11일 종로 조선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 살인사건입니다. 정확하게 시각이 밝혀지지 않은 그날 아침, 이 2월 11일 아침, 조선정부 치안을 담당하는 경무청에 러시아 병사 4명이 들이닥칩니다. 경무청은 지금 서울 광화문 교부빌딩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 무장한 이 러시아 군인들이 사무실에 있던 부관 안환을 정동에 있는 자기네 러시아 공사관에 끌고 갔었습니다. 부관은 경무사에 이은 경무청 2인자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달아났던 아관파천이 벌어졌던 날입니다. 이 안환이라는 부관이 영문도 모르고 아관에 들어가 보니까 경복궁에 있어야 할 고종이 <laughs> 앉아있는 겁니다. 이미 러시아 공사관 주변은 군부대 순검에 의해서 육중하게 경호 중이었습니다. 안환이 공사관에 들어오니까 고종이 명을 내립니다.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 농상공부 대신 정병하를 체포하라고요. 그리고 더 추가로 명을 내립니다. 이렇게요. 급히 가서 두 사람 목을 베라. 급왕참지.
이 명령은 정교라는 사람이 쓴 대한계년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왕명을 받던 안환이 서둘러서 직속 부하인 총순이라는 계급을 가지고 있는 소흥문 그리고 여타 부하들과 함께 육조거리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이른 아침인데도 광화문 앞은 보부상들이 가득했습니다. 며칠 뒤에 일본 공사관이 정보를 딱 탐문을 해보니까 이 보부상들은 아관파천을 주도했던 박정양과 이윤용이 만일의 경우에 이 파천이 실패할 경우 혹은 방해를 받을 경우에 대비해서 입경시킨 사람들이었답니다. 경기도에서 활동하는 보부상 전원, 충청도와 황해도에서 활동하는 보부상 절반이 이 사람들 명에 의해서 사대문 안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또 거리에는 포고문이 곳곳에 붙어 있었습니다. 포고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전문을 볼까요? 국군이 불행하여 난신적자가 해마다 화를 일으켜 변을 낳게 하였다. 짐은 러시아 공사관에 이어하였으니 안심하라. 왕비를 죽인 역적 조희연, 우범선, 이두황, 이진호, 이범례, 권영진은 시기장단을 불문하고 즉시 목을 베 바쳐라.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이 이끌었던 갑오개혁 정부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가지가 넘는 개혁안을 공포했습니다. 의안이라고 하죠. 여기에는 신분제를 철폐하고 문무차별을 철폐하고 연좌제를 폐지하고 과부의 재혼을 허가하고 노비를 철폐하고 국가 예산 제도를 도입한다는 그런 개혁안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선왕조 500년 동안 기득권자들한테는 의심할 여지 없이 당연했던 제도들이며 조선 왕조의 백성들을 옥죄왔던 폐습들이었습니다. 그 제도와 폐습들이 한꺼번에 부정된 겁니다. 근대로 나가는 시작이었죠. 급격한 개혁 조치에 수구 세력의 반발을 당연히 예상을 했겠습니다. 그래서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이 각료들에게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우리들이 이미 구시대 제도를 바꿔버린 소인이 되고 말았다. 따라서 청직한 여론에는 죄를 지었다. 하지만 두 번 다시 나라를 그르친 소인으로 후대에 죄를 지어서는 안 될 것이니 일시의 부귀만 생각하지 말고 각자가 노력하기 바란다. 갑신정변에 참여하지 못했던 개화파 유길준이 이 개혁정부에 참여를 합니다. 훗날 이렇게 회고를 합니다. 그 당시 일본의 외무대신이었던 무스 무네미스를 일본에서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나는 스스로 개혁을 행하지 못해 일본의 권위와 협박을 받았으니 세 가지가 부끄럽다. 조선인에게 부끄럽고 세계 만방에 부끄럽고 후세에 부끄럽다. 그러나 부끄러움을 무릅쓰고라도 실효를 거두어 보국 안민하게 되면 허물을 벗어나리라. 이들 개화파들은 외세에 의존한 개혁이 뭔지 그 한계가 뭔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봉건을 탈출하고 근대로 진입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죠. 그렇기 때문에 김홍집은 개혁을 밀고 나갔습니다. 결국 그 개혁이 창끝이 봉건 군주권을 제한한다는 사실까지 이릅니다. 그랬더니 고종은 개혁정부 그리고 이를 지원한 일본을 버리고 러시아를 택하고 맙니다. 1895년 10월 왕비 민씨가 일본인들에게 살해됩니다. 고종은 이들 개혁정부 각료들을 그 끄나풀 혹은 핵심자로 규정을 해버립니다. 고종이 아관으로 파천했다는 소식을 김홍집은 바로 당일 2월 11일 경복궁 광화문 안쪽에 있는 조방, 그러니까 아침의 대기실입니다. 이 조방에서 들었습니다. 김홍집이 거기 모여있는 대기하고 있는 각료들한테 말합니다. 일이 이미 여기 이르렀으니 이제는 일신을 돌볼 때가 아니다. 내가 먼저 러시아 공사관에 가서 폐하를 알현하고 충간하겠다. 충성으로 간하겠다. 그랬더니 내부 대신 유길준이 그를 말립니다. 목숨이 위험하다고요. 그런데 김홍집이 재차 이렇게 말합니다. 폐하가 마음을 돌리시기를 촉구하고 만일 성사가 되지 않으면 일사보국하는 길밖에 없다. 이 한 몸이 죽어서 나라에 보답하는 길밖에 없다. 김홍집은 이 말을 마치고 마침 영국 공사관의 통역으로 일하는 친척이 있었는데 이 친척을 만나서 함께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기로 하고 이 궐문, 광화문을 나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경무청 안환 무리가 궐내에 들이닥쳐 있었습니다. 김홍집은 문을 나서기도 전에 체포되고 말죠. 또 다른 팀이 농상공부 대신 정병하 집으로 가서 정병하를 체포를 합니다. 경찰은 이 두 사람을 지금 교보빌딩 부근에 있었던 경무청으로 끌고 가서 구금을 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 총리와 대신을 끌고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기 위해서 경무청 문을 엽니다. 그랬더니 문 밖에 인파가 입추의 여지도 없이 가득했던 겁니다. 그랬더니 경찰들이 칼을 뽑아들고서 사람들을 쫓아낸 뒤에 김홍집을 발로 차서 쓰러뜨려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여러 경찰이 일제히 난도질을 해서 등과 배를 찔러서 김홍집을 죽여버립니다.
이어서 정병하를 끌어내서 한 칼에 그를 죽여버립니다. 이어서 경찰이 이들 시신에 대역무도라고 써붙이고 새끼줄로 다리를 묶어서 종로로 질질 끌고 와서 버립니다. 그러자 종로에 있던 행인들이 돌과 기와 조각을 그 시신에 던져서 살이 터지고 찢어집니다. 그 찢어진 시신을 베어서 그들은 먹는 사람까지 있었답니다. 경찰 가운데 소흥문이라는 사람은 김홍집의 신랑, 그러니까 고환입니다. 칼로 베어버렸습니다. 정병하 시신에서 살점을 잘라서 씹어서 뱉어버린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날, 바로 그날 아관에서 경무사에 임명된 안경수가 그 풍경을 보았습니다. 급히 아관으로 돌아온 안경수가 고종에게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시신을 방치하는 것은 외국인 이목이 많으니 이들이 이 나라 야만 정도를 평가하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고종은 오늘 밤 중으로 가족들이 치우게 하라고 명을 내립니다. 외국인 이목. 이게 지금 경기도 고양 대자동 양지 바른 곳에 김홍집이 편히 잠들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달아났던 탁지부 대신 어윤중은 용인에서 현지 주민에게 맞아 죽었습니다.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새 내각의 내부 대신 이완용이 이를 애석하게 생각하고 후하게 장례를 치르겠다고 했습니다. 약속 이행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어윤중을 죽인 사람들이 기소됩니다. 법부에서는 이 주모자인 정원로라는 사람과 공모자인 임녹기를 교수형, 옆에서 방조한 안관현이라는 사람을 종신형을 내리겠다고 결정을 하고 고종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고종은 이들을 각각 5년, 2년, 1년 유배형으로 감형을 해버립니다. 야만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고종은 감옥에 있는 죄인들은 모두 풀어주라고 명했고 1894년 갑오경장 전까지 백성이 미납한 세금을 전액 탕감하라고 명합니다. 또 대원군 존봉의절이라는 규례도 세 번째로 공포를 합니다. 대원군의 이동을 제한하는 조치입니다. 혼란을 틈타서 정계 복귀를 노릴지도 모르는 늙은 아비 흥선대원군을 다시 한번 외부와 단절을 시킵니다.
그리고 2월 15일 러시아 공사관에서 고종이 회의를 주재합니다. 이날이 병신년 정월 초사흔날이었습니다. 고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김홍집과 정병하는 공정한 재판을 하려고 했는데 분격한 백성이 살해했다. 맡은 직책도 없는 사람이 우둔하고 쓸데없는 방문을 만들어 내걸었다고 하니 조사하여 처리하라. 자기는 그런 명령을 내린 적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김홍집과 정병하 살인범에 대한 조사 기록도 보이질 않습니다. 전형적인 고종의 행동 방식입니다. 11년 뒤인 1907년 7월 7일 헤이그밀사 사건이 폭로가 됩니다. 그랬더니 그 당시에 조선 통감이었던 이토 히로부미가 고종을 찾아가서 밀사를 파견한 이유를 추궁을 합니다. 고종이 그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밀사는 짐과 아무 관련이 없다. 여기까지 근대로 가는 길목에서 만난 조선 첫 내각 총리 대신 김홍집 살해사건 전말입니다. 사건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박종인의 땅의 역사입니다.